어둠을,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승리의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심을 고백하며 예배를 올려드리오니 부활의 믿음과 부활의 능력의 주님을 우리가 신뢰함으로 우리의 삶에도 부활의 주님이 늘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부활의 생명의 주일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찬양같이 올려드립니다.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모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자리에 앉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참회 기도를 올려 드리심으로 부활의 주님 우리 가운데 거하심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기를 위하여 같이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악을 참회하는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 저희들 주님의 전에 나왔는 하나님 만나는 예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특별히 부활주일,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믿고 찬양하며 예배하 부활의 주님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아있는 불신, 교만, 아집, 거만함, 정과 욕심, 거짓, 더러운 음란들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보혈 능력으로 씻어 정결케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종을, 입을 열어 회개하는 이 종을 우리를 깨끗게 하셔서 부활의 주님을 마음껏 예배하는 복된 부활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믿습니다. 주여, 회개하며 부활의 주님을 마음껏 모시길 원하는 종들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내 안에 거하심을 경험하는 예배, 그리하여 하나님 신앙이 부활하고 좋은 마음으로 마음이 살아나고 병들고 지치고 상한 내 영혼이 하나님 다시 한번 강건해지는 부활의 주일, 은혜의 주인공, 생명의 주인공, 그리고 몸 안에 있는 질병들이 낫는 치유의 주인공이 되도록 이 한 시간 역사하여 주옵시며 부활을 소망하며 천국을 위하여, 천국을 향하여, 천국의 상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귀한 아버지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우리 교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우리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도다.
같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스도와
아멘. 아멘. 지난 사 주 동안 복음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이 복음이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구원자로 오신 성육신, 즉 동정녀 탄생은 복음입니다. 이를 통하여 구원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의 공생애가 뭐다? 복음이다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의 율법을 백 퍼센트 다 순종하여 지키심으로 의를 얻으셨는데 이 의를 우리가 받으면 천국에 들어가고 영생을 얻을 수 있기에 예수님의 공생애는 복음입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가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시고 죽으셨기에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복음입니다. 구원자로 오셨기에 성육신이 복음이고, 또 우리에게 의를 주시기 위하여 공생애가 복음이고, 우리가 영원한 형벌 저주를 받지 않아도 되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복음이다 하는 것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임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부활을 안 믿는 교인들이 그 설교를 듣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이 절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바울은 예수님 부활하셨음을 전했는데 이 설교를 듣고 있는 교인들 중에는 사람이 어떻게 죽었으면 끝이지 부활하느냐, 그리고 이 세상에 죽었는데 다시 부활한 자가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며 예수님의 부활은 없고 우리의 부활도 없다라고 바울의 설교를 반박을 합니다.
이 교인들의 믿음의 뿌리는 이성입니다. 이성적으로 볼 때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그들은 거부했습니다. 이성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부활을 그들은 거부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 믿어지지 않으니까. 그들이 의지하는 건 이성밖에 없으니까 이성적으로 용납이 안 되고 이성적으로 논리에 맞지 않거나 이성적으로 볼 때 저것은 가능하지 않아 라고 생각되는 것들은 그들은 그것들을 믿지 못했고 믿지 않게 됩니다. 이성적으로 볼 때 부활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들은 이성의 뿌리를 둔 신앙이라 믿음이라 그들은 부활을 거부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뿌리는 이성이 아닙니다. 물론 세상에는 이성도 필요하고 상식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뿌리, 믿음의 뿌리는 이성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믿음의 뿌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뿌리를 둔 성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꼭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지요. 신앙의 뿌리는 이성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나오면 믿어지는 은혜를 갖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부활이 없다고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게 반박을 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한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 증언하였음이라. 이들에게 바울이 한 얘기는 부활이 없으면 우리 사도는 다 거짓말쟁이고 사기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전한 복음은 사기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십칠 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여전히 있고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구원도 없고 천국도 없고 영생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어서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다 망한 자라는 겁니다.
부도난 자, 이 망했다는 것은 그냥 몇 년 고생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망한다는 것은 영원한 멸망, 영원한 형벌, 지옥에 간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부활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죄 가운데 여전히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아 망한 자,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한 자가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신앙생활이 죽음 이후의 영원한 세계를 부정하고 부활은 안 믿고 그냥 이 땅에서 착하게 살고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사는 것이 다라고 여긴다면, 그게 신앙생활의 다라고 여긴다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제일 멍청하고 제일 비참하고 제일 딱한 사람이고 그리고 최고의 실패자다. 이렇게 바울은 얘기합니다. 부활이 없다라고 이성의 뿌리를 두고 부활을 믿지 않는 교인들에게 부활이 없으면 우리 사도는 다 사기꾼이고 우리들 너희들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비참하고 불쌍하고 그리고 불행한 자다. 왜? 죄 가운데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바울은 본문에서 여러 번 가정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십삼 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십오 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십육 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이렇게 가정법을 써서 이 본문을 잘못 여러분이 우리가 받아들이면 부활이 없다고 전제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의도가 아니라 부활은 반드시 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모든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부활한다는 부활의 진리 그리고 부활의 확실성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부활이 없다라는 전제를 달았다고 해서 부활이 없는 가능성을 둔 게 아니라 오히려 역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리고 우리도 부활하고 그래서 세상에 부활은 있다 없다? 있다라고 그렇게 바울은 이제 가정법을 통하여 부활의 사실성, 부활의 진실성, 부활의 확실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예수의 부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첫 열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좀 한번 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되셨다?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이십이 절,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뭘 얻으리라? 여기서 삶은 영생 부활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 것은 첫 열매로 부활하셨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모든 사람이 부활을 할 것이다. 여러분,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하나가 맺히면 뭘 알 수 있습니까? 그 나무에 다른 열매들도 많이 맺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우리도 곧 이제 부활의 열매자들이 될 것이다. 부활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첫 열매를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로 때가 되고 종말이 오면 우리도 다 이제 열매들, 부활의 열매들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부활은 단지 바람이나 염원이나 영적인 상징이 아닙니다. 부활을 영적인 상징으로 보면 안 됩니다. 부활은 실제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이며 반드시 장래에 될 일입니다. 예수님이 몸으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할 줄 믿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없고, 부활이 없다면 신앙생활을 할 이유가 없고, 부활이 없다면 전도할 이유가 없고, 부활이 없다면 선교할 이유가 없고, 부활이 없다면 구제할 이유가 없고, 부활이 없다면 굳이 이렇게 우리가 힘써서 교회를 다닐 이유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사망이 세상을 이긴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어둠의 영이 세상을 이긴 겁니다. 죄의 권세가 예수님을 세상을 이긴 겁니다. 죄의 권세 아래 이길 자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은 죄를 이기고 사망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따라합시다. 승리의 신호탄이다. 예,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는 승리할 만한 힘, 능력이 없어도 예수님이 승리의 신호탄을 쏘았기 때문에 그분을 믿으면 우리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따라합시다. 승리의 복음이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한 승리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 반드시 승리하고 그리고 실패하지 않고 무너집니다. 반드시 마침내 꼭 그리고 최후에 승리합니다. 오늘 부활절을 보내며 예수님의 부활은 복음인데 무슨 복음이다? 승리의 복음이라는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조금 더 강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실패자가 아닌 돈이 없다고, 건강을 잃었다고, 자식이 힘들게 한다고, 되는 일이 없다고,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 믿는 사람은 승리의 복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마침내 승리할 것이고 최후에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는 승리의 일이 반드시 일어나고 승리의 사건이 반드시 일어나고 승리의 역사가 곧 일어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신앙, 승리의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힘써서 부활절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에게 승리의 삶, 형통의 삶, 간증이 넘치는 삶으로 역전시켜 주시는 은혜가 이 부활절을 기점으로 우리에게 열리고 풀리고 펼쳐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부활은 복음이고 승리의 복음입니다. 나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나, 부활을 믿는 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주님, 나를 승리의 길로 승리의 사건을 달라고 우리 주여 몸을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부활이 복음임을 전하게 하시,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부활은 승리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지지 않아요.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요. 우리는 실패하지 않아요. 우리는 주저앉지 않아요. 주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이기신 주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 온갖 문제 어려움을 이기신 주님, 질병을 이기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부활의 복음을 믿습니다. 승리의 복음을 믿게 도와주소서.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나에게는 승리의 사건이 일어난다. 승리의 일이 일어난다. 곧 승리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성령님, 부활에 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연약한 자들, 믿지 않는 자들, 이성의 뿌리를 두고 아버지 부활이 어디 있느냐, 부활이 어디 있느냐라고 따지는 종들이 있다면 하나님 저들에게 성이 강하게 역사하심으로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습니다. 성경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진리입니다. 부활을 믿게 도와주시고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헛된 인생이 아니라 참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다시 영들이 부활하기 원합니다. 지친 영혼들, 예배를 떠난 영혼들, 낙심자들 부활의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승리의 사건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은 복음입니다. 승리에 대한 복음입니다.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패자가 아닙니다. 부활의 믿음을 주신 하나님, 승리자임을 믿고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침내 승리할 거고, 최후에 승리할 거고, 곧 승리의 일, 승리의 사건, 승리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승리의 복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사단 마귀와 싸워 승리하고, 죄와 싸워 승리하고, 고난과 싸워 승리하고, 병마와 싸워 승리하는 역사가 부활의 믿음 때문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활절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십일조 선교, 구제, 주정, 감사, 서원, 일천번째 사대고용헌금, 부활절 헌금을 믿음으로 올려드리는 종들, 승리의 주님을 믿습니다. 물질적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환경적으로 승리하도록 하늘문을 활짝 열어 예배하고 헌금 드리는 종들마다 승리의 사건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점심 이 세상 섬깁니다. 세상의 이름으로 우리 장로님 가정 섬기오니 우리 홍 장로님, 이민아 권사님을 기억하시고 승리의 역사, 복된 역사가 있게 하시고 은혜의 주인공, 역전의 주인공 일어나게 하시고 자녀들, 손주들 모두가 주 예수의 이름을 구원받으며 피부가 깨끗이 낫는 치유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 주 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박은경 집사님, 강미규 집사님, 김정인 집사님, 이지원 청년, 우리 은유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 구하라 금요 새벽 예배 특송은 여자 오 목장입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오예배 계란전도 교회 주변에 하고요. 또 여러분 가실 때 계란 하나는 선물이고 하나는 전도용이니까 가시다가 길에서 만나신 분 드려도 되고, 여러분 가족 중 예수 안 믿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에게 전도용 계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부활절 구제사역으로 우리 장학금 대학생 그리고 중학생 한 명에게 각각 한 명씩, 그리고 경남 지역의 산불 피해를 입은 데, 그리고 미얀마 지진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당하는 곳에 우리가 많이는 못 보내도 구호금을 전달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부활절 헌금이 이런 곳에 사용되니까 위하여 힘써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소망이 될 수 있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월 사일은 어린이주일, 어버이주일로 같이 지키고요. 오월 십일일은 목자 교사주일로 같이 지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 마지막 주입니다. 오후 예배 때는 찬양 데이를 합니다. 가정날을 맞이하여 여러분 가정이 또 개인이 목장에 좀 찬양하며 교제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찬양 데이를 정했으니까 참가 신청은 개인적으로 해도 되고 가족 혹은 목장별로 아니면 아는 교인들끼리 해도 됩니다. 한 사람이 한 번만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 번 나와도 됩니다. 여러분 찬양하며 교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영적인 가족임을 경험하기 위해 찬양대회를 정했으니까 여러분 꼭 다 많이 참석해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찬양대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참가 신청은 오월 십일일까지 백보라 사모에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청년부 목장 주일 섬심 오월 십일일이고 남자 목장 오월 십팔일 날 주일 섬심 있고요. 우리 강대, 강단의 강단 의자를 우리 강영일 권사, 김혜수 권사님 가정이 봉헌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부활절을 맞이하여 계란을 섬겨주신 분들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승리의 복음을 믿고 나도 반드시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승리자의 삶을 살게 하시는 성령의 강력하신 내주하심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연약한 자들, 전도 대상자들에게, 교회와 예배를 떠난 자들에게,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 위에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